안녕하세요. 저 오늘 세 번째인데요. 오늘은 생크림을 만들 건데요. 미니 곰탱이님의 출처로 쓰려고 합니다. 먼저 이거 천점으로 만들 거니까 천점이 필요하겠죠? 천점. 물과 목공풀, 무슨 무슨 본드로 하래, 무슨 무슨 본드라고 써 있었는데 난 본드가 없어서 목공풀로 하려고요. 물은 일단 이거는 지금 짜장면에서 <laughs> 단무지 있는 거 그거 이렇게 보다가 이거 필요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 빨리 엄청 깨끗이 닦아온 거예요. 오늘 말고 한 달 전에? 아, 섞을 것도 필요하겠죠. 섞을. 연습해봐서요. 이렇게 묻어있습니다. 일단 물을 좀 이렇게 물을 그 클레이 있는 곳에다가 좀 넣어요. 이거 그래도 쓸 때가 있긴 있는 것 같네요. 나눠서 만들 때. 어메? 아니, 요괴워치를 보다가 맨날 그 백멍이를 보면서 워메라고 막 따라했는데 막 말투가 갑자기 막 놀랄 때 같은 때 계속 워메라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아, 그걸 보지 말았어야 되는데. 그래도 백멍이는 귀여워요. 그 후에 물이 약간 묻혀진 것 같다 싶으면 목공풀도 같이 섞습니다. 요괴워치가 정말 왼수인가? 아니, 워메? 라고 할 때마다 막 창피해가지고. 잘 섞어줍니다. 자기가 조절해가면서 생크림이 어쩌면 이렇게 생크림 케이크를 봤을 거 아니에요. 케이크를 보면서 생크림이 어떻게 생겼는지 봤을 거 아니에요. 그것처럼 자기가 이렇게 하는데요. 저 지금 만들고 오겠습니다. 자, 다 섞고 왔는데요. 저는 물을 일단 여기 담아두고서 한 5, 6숟갈 넣었고요. 그 다음에 물을, 아니, 목공풀을 이걸 쭉 짜면서 한 7, 8초 정도 짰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담을 보관할 통 또는 바로 쓸 거, 저는 바로 쓸 거니까 이렇게 짤주에다가 넣는데요. 제가 짤주가 없잖아요. 그러면 짤주가 없으면 이런 거 파일 같은 거 있죠. 비닐 파일 그런 거 안에다가 넣어도 됩니다. 저는 짤주가 이렇게 산 게 없으니까 여기 비닐 파일에다가 이렇게 넣고 씁니다. 이렇게 넣으면 넣고 여기만 이렇게 가위로 짝뚝 하면 짤주가 완성되겠죠? 하루 만에 그 조회수가 2명이었습니다. 조회수가 그래도 늘어났으니까 기분은 좋았죠. 그리고 보신 분들도 몇 명 있었고, 10명은 아직 안 됐지만 좋아요 누르신 분도 많았고, 아니 좀 있었고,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정말 또 악플은 정말 안 되고, 저 지겹죠. 그 정도로 제가 악플이 싫은 거예요. 악플을 좀 보면 약간 울고 싶어져요. 자, 생크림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바로 케이크 만드는 곳으로 케이크 만들러 가겠습니다. 저는 그럼 안녕.